안녕하세요. No-code AI 스터디 두 번째 시간 AI 앱 디자인 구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갑자기 AI 스터디인데 웬 디자인과 구현을 얘기하는지 이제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AI가 결국에는 이제 사람을 위해서 사람이 뭔가 이제 앱이든 웹이든 그것의 UI를 통해서 이제 AI 기능을 쓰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결국 그 사용자가 쓰기 위한 어떤 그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뭐 되게 거창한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이제 최소한의 그 핵심 기능이라도 쓸 수 있는 그 디자인을 이제 오늘 좀 연습을 해볼 건데요. 오늘 저는 이제 딱 세 가지만 가장 간소하게 여러분이 연습해 볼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기능이 잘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쓰시는 그 앱이나 웹 서비스는 회원 가입부터 로그인, 그리고 뭐 설정 이런 하나의 제품이 완성되려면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모두 다 완성돼야겠지만, 디자인되어야 되겠지만, 이번에 저희가 연습해 볼 때는 그 여러분이 만드실 혹은 이용할 그 AI의 핵심 기능과 관련된 한 가지 기능만 잘 디자인하는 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핵심 사용자 flow를 염두에서 화면 종류와 레이아웃, UI 설계를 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 사용자 flow라 함은 예를 들면 뭐 아기 필터 카메라 앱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그 핵심 사용자 flow에서는 필터를 선택을 하고, 그러면 이 카메라 화면에 필터가 적용된 내 얼굴이 보이고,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촬영된 결과가 화면에 보이고, 그리고 잘 찍혔는지 그걸 확인하고, 뭐 이런 것들이 핵심 사용자 flow겠죠. 그래서 이런 flow를 잘 염두해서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wireframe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각 화면마다 어떤 그 요소들이 필요한지 차근차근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wireframe을 꼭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용자가 주로 모바일을 쓰게 될지 혹은 데스크탑을 쓰게 될지 그거에 따라서 이 레이아웃도 달라지고요. 그리고 UI, 어떤 UI 패턴이 쓰이게 될지 그런 부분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가독성과 사용성인데요. 사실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건데 의외로 쉽게 좀 놓쳐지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그냥 여러분이 직접 쓰면서 모바일로 만드는 서비스라면 모바일 폰에 실제로 올려서 써보면서 충분히 잘 보이는지, 그리고 중요한 기능이 편하게 쓸 수 있는지, 이런 사용성들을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계속 반복해서 개선하는 과정을 거치면 이제 잘 좋은 디자인이 이제 사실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제가 이제 예시용 디자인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제가 랜선 사진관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레퍼런스 서비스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랜선 사진관이 하는 기능은 이 조부모님과 부모님의 흑백 추억을 all color로 만들어주는 이런 기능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그 부모님의 사진을 넣으면 이렇게 딱 컬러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핵심 기능인데, 저는 이제 사용자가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뭘 해야 될지 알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 흑백 사진 위에 클릭하여 업로드라는 이런 레이블을 이제 붙여놨고요. 그러면 이제 사용자가 들어오자마자 아, 여길 클릭하면 이제 사진을 업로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이제 바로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사진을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UI가 나오고요. 저는 이 흑백 사진을 올려보겠습니다. 네, 기생충 영화죠. 이 흑백 사진을 올리니까 네, AI가 이렇게 컬러를 입혀줬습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이제 이런 기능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이제 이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아이나이즈에 있는 DeOldify라는 API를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 한번 이 API로 서비스를 기획해보는 거 한번 연습해 보셨죠? 예, 비슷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저는 이런 서비스를 이제 만들어내게 된 거고요. 이제 이거를 어떻게 디자인했는지 그 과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스터디에서는 이제 디자인은 Figma라는 툴을 이제 활용해서 디자인하는 걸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구현은 이제 버블이라는 툴을 통해서 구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왜 이 두 가지 툴을 이제 알려드리냐면, 이제 장점이 이 Figma라는 디자인 툴은 일단 누구나 좀 비교적 지금까지 나온 디자인 툴 중에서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좀 쉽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장점은 이 Figma에서 디자인한 대로 버블에 딱 불러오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버블은 이제 웹에서 쓰이는 그 유저 인터페이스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툴인데 좀 복잡한, 약간 좀 사용성이 별로예요, 버블은. 근데 그래서 뭔가 사용자를 위한 유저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하기에는 Figma로 디자인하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동이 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강점이라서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Figma는 이제 figma.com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여기 이런 사이트가 뜨고요. 그래서 무료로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쓰실 수 있고 웹에서 디자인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데스크탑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이걸 누르시면 설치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웹이든 혹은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하시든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제 저는 데스크탑으로 다운받아서 이런 Figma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고요. 여기서 이제 이 옆에 보면 더하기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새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먼저 스케치북을 하나 마련해야 됩니다. Figma에서 스케치북은 이 프레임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이 프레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그 사이즈와 비율대로 이렇게 스케치북을 하나 마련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스케치북이 마련됐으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구는 여기 있는데요. 사각형, 선, 화살표, 동그라미, 그리고 폴리곤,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다각형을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이제 그리실 수 있고요. 별 모양도 있고 이미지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우선 저는 아까 그 랜선 사진관 서비스를 다시 살펴보면 이 디자인을 이제 다 구현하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테니까 가장 핵심 기능만 한번 제가 구현해 보겠습니다. 이제 핵심 기능은 여기 원본 사진, 원본 흑백 사진을 올리는 영역이 하나 있고, 그리고 결과 사진이 표시되는 그 영역이 있습니다. 자, 둘 다 사각형이죠? 이 영역 사각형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줄 건데 우선 원본 사진 영역을 이렇게 그려보고, 그리고 또 같은 크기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옆에 이렇게 결과 사진이 보여질 영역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둘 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화면 중앙에 오게 좀 이렇게 정렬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저는 이제 오리지널이라고 레이어 이름을 정하고 여기는 result라고 이름을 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사용자가 이제 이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인지 바로 딱 파악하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흑백 사진과 컬러 사진 이 두 가지를 미리 넣어 놓으면 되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것을 위해서 저는 우선 한번 구글에서 흑백 사진 이렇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에서 어떤 사진을 할까요? 이렇게 네, rubber duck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저장해서 오리지널 이렇게 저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에 이제 결과 사진도 필요하니까 직접 한번 저 사진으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제가 다운받은 오리지널 사진을 넣으니까 AI가 약간 색깔이 조금 아쉽네요. 예, 그래도 얼추 약간 노란색기가 나게 러버 덕 같은 느낌이 나게 이렇게 컬러링을 해줬죠. 자, 그러면 이 결과 사진을 제가 또 다시 다운받아서 이름을 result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둘 다 이제 샘플 사진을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제 Figma에다가 이 사진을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우선 아까 다운받은 사진을 이제 여기에 그냥 drag and drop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오리지널 레이어 있죠? 여기다가 저걸 선택한 상태로 이렇게 이미지를 추가해주면 제가 다시 하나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이렇게 딱 사각형 크기에 맞게 딱 들어가죠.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result 사진도 컨트롤 C 그리고 또 이걸 선택하고 컨트롤 V를 하면 딱 크기에 맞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오리지널 사진 영역과 result 사진 영역 두 가지를 만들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딱 그냥 다 사진 layer로 대체돼 버렸죠. 그래서 이거를 둘 다 선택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이 이미지를 이렇게 삭제해주면 그냥 이렇게 일반 layer도 됐죠. 자, 그리고 이 오리지널 사진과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이렇게 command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grouping을 딱 하시면 네, 이렇게 그룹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grouping을 하셔서 두 개의 그룹을 만듭니다. 이거를 오리지널 그룹이라고 이름을 짓고 이거는 result group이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layer 이름도 result area, original area 이렇게 네, 이렇게 layer를 준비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이제 사용자가 여기를 클릭하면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사각형 layer와 이렇게 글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각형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색깔은 여기 이제 fill 이거를 이렇게 바꾸시면 색깔을 변경하실 수 있고 또 투명도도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는 여기 T 이걸 누르시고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에 클릭하여 업로드 이렇게 글자를 넣었고요.
이제 색깔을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잘 보이죠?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텍스트 크기도 바꾸고 정렬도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해서 네, 딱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grouping을 하면 좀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grouping을 하고 이거는 text group이라고 하고 이거는 오리지널 그룹 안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리지널 그룹 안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준비가 됐는데요. 자, 이거를 이제 버블로 옮겨오는 작업을 이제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기능이 잘 드러나도록 이렇게 네, 흑백 사진에 흑백 사진, 컬러 사진 이렇게 나란히 놔뒀고 이렇게 여기에 딱 놓칠 수 없도록 여기를 누르라는 유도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flow를 염두에서 이렇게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정도면 가독성이랑 사용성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이 디자인, Figma에서 디자인한 거를 버블로 이제 import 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한 화면에 넣어놨는데요. 나중에 정지하셔서 이걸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동영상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버블 사이트는 이 bubble.io 이렇게 이 주소를 치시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회원 가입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딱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먼저 New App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노크AI 앱이라고 이름 한번 지어볼게요. 그리고 네, 그냥 하시는데 이게 빨간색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네, 그냥 생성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생성을 하면 자, 이렇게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요. 여기서 그냥 Start with a blank page, 네, 이걸 누르시고 그럼 이제 빈 화면이 바뀌었죠? 이제 Close the Assistant 하시고요. 빈 화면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버블에서 이 세팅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General에 들어가셔서 밑으로 좀 스크롤 내려보시면 Design Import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Figma의 디자인 파일을 불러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걸 어떻게 불러오냐면 이 Figma에 다시 돌아가셔서 이 초기 화면에서 이 사용자 이름 이거를 선택하시고 여기 세팅에 들어가시면 여기 밑에 Personal Access Token 이라는 영역이 있어요. 여기서 Create a New Personal Access Token 이거를 클릭하시고요. 저는 노크 이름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노크AI 앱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여기서 이 문자열을 복사하시고 이거를 여기 API 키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러올 여기 Figma 파일 아이디는 이제 이 불러올 이 디자인 이름을 제가 일단 노크AI 앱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share 버튼을 누르시고 copy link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브라우저에다가 이렇게 붙여 나오면 여기에 여기 파일 다음에 여기 이거 있죠. 이게 그 Figma 파일 아이디입니다. 자, 이것만 이렇게 딱 선택하셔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버블에 딱 붙여놓고 import를 하시면 잠시 기다리시면 아까 Figma에서 디자인한 디자인이 이렇게 딱 붙어졌죠. 물론 이거는 지금은 이제 되게 간단한 디자인이라서 뭐 굳이 이렇게 import를 해야 되나 싶을 텐데 약간 좀 복잡한 디자인을 여기 버블에서 하기가 굉장히 좀 불편하거든요. 아마 나중에 해보시면 좀 그 느낌이 와닿으실 텐데 그렇게 이제 좀 더 복잡한 디자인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간편하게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뭐 만능은 아닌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반투명 색상을 적용했는데 여기 보니까 반투명이 잘 적용이 안 돼 있죠. 이게 사실 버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약간 좀 안 맞는 부분은 여기서 좀 직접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저는 반투명을 여기서 좀 설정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Element Design 탭에 Element Tree를 열어보면 네, 체크 해제하시고 그럼 아까 Figma에서 그 만든 그룹대로 이렇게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이렇게 layer 그대로 이렇게 옮겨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이 디자인은 완료되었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또 다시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